아이코와 다음 대결에서 전유진은 처음 선택한 노래를 바꾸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그녀가 선택한 노래는 전설적인 선배 가수 이미자의 곡이었습니다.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관객들의 의견에 대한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최근에 한국팀은 자신들의 가수들이 낮은 난이도의 노래를 선택하여 그들의 우수성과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다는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유진은 새로운 도전을 위해 자신의 선택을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전유진이 선택한 노래는 뛰어난 가창 기술뿐만 아니라 표현력과 독특한 스타일을 요구하는 곡이었습니다. 김다연의 이번 선택은 관객을 매료시키기 위한 개인적인 선택뿐만 아니라 한국팀이 변화를 이끌고 품질을 향상시키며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은 또한 한국팀의 참가자들의 의지와 결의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승리를 위한 목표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예술을 최고로 보여주고자 합니다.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전유진은 자신감과 능력으로 도전하고 관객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기 위해 충분히 준비되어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전유진은 대회에서 임미자 선배의 노래를 선택하고 훌륭하게 연주하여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김다연의 커버곡은 심사위원과 관객을 매료시킬 뿐만 아니라 음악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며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김다연의 성공을 알게 된 이미 이미자는 한국 음악계에서 이름을 날리게 한 큰 선배로서 그녀에게 큰 감동을 받았고 직접 전유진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미자 같은 큰 영향력을 가진 예술가가 자신의 곡을 이어가는 젊은 세대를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은 특별하고 큰 명예입니다. 이전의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모두가 전유진이 이번 대결에서도 인상적이고 기억에 남는 연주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자의 작품을 뛰어난 과 의지로 제한 없이 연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